안녕하세요, 박경일입니다. 이번 시간은 실전 전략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티에프로 전략을 짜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이고요. 두 번째는 섹터 팩터 전략입니다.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은 어, 국내 연기금을 비롯해서 유수의 기관들이 널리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글로벌 자산 배분의 실전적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 주식과 채권을 일 대일로 섞는 전통적인 자산 배분 방법부터 주식, 채권, 현금을 섞는 유대인식 삼분할법, 그리고 여기에 금을 더해서 투자하는 방법도 있죠. 뿐만 아니라 여기에 부동산을 더해서 투자하는 자산 배분 전략도 있습니다. 이 시간에 살펴볼 전략은 전술적 자산 배분 전략이라고 하는 두 번째 방법에서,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전술적 자산 배분 전략은 전략적 배분하고 좀 틀리게 동적으로 자산을 좀 더 적극적으로 운용한다라고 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전술적 자산 배분 전략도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희는 자산 배분 전략에 대해서 듀얼 모멘텀 전략을 사용해서 굉장히 다이나믹한 방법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볼 겁니다. 듀얼 모멘텀 전략은 사실 굉장히 오래된 투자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천팔백 년도부터 사용되어 왔던 전략인데요. 최근에 게리 안토나치라고 하는 전략가에 의해서 새롭게 조명되고 있습니다. 핵심 전략은 이렇습니다. 손실을 줄여라. 그리고 수익이 나는 자산은 지속적으로 보유하라 라고 하는 전략에 입각합니다. 듀얼 모멘텀 전략은 추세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서서 우리가 살펴봤던 가치투자 전략은 역추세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식이 하락하면 가치는 오히려 높아지기 때문에 더 많은 투자를 하게 되는 것인데, 듀얼 모멘텀 전략은 반대로 주식이 오르면 매수하고 주식이 빠지면 매도하라 라고 하는 기본 전략입니다. 역추세 전략이 맞느냐, 맞느냐 또는 추세 전략이 맞느냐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두 전략 다, 다 맞습니다. 다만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둘 다 정답일 수도 있고 둘 다 정답이 아닐 수도 있는 것이죠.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에 맞게 자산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저희는 주식, 채권, 부동산, 현금, 원자재 등을 고루고루 섞어서 운용을 할 겁니다.
우리는 앞서 적용했던 전략을 세우는 세 가지 관점, what, when, how many 관점에서 본 전략을 그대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what입니다. 어떤 종목을 매수할 것이냐. 저희는 모멘텀이 좋은 상위 자산군에 투자를 하겠습니다. 대상 종목군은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이티에프 사백 종목 가운데 이십세 개 이티에프 종목을 대상으로 하겠습니다. 이 스물세 개 종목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모든 자산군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when입니다. 언제 투자할 것이냐. 해당 자산군의 모멘텀이 높을 때 투자를 하고 모멘텀이 낮을 때 매도하는 전략을 쓰고, 그리고 월 단위로 rebalanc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How many, 얼마나 많이 투자를 할 것이냐. 저희가 앞서서 해외 투자 전략을 말씀드릴 때 계량적 투자 방법에 의해서 동일한 비중으로 투자하지 않고 최근에 모멘텀이 큰 종목에 대해서 더 많이 투자하는 전략을 구사를 해봤습니다. 이번 전략에서도 동일한 방법으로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모멘텀 스코어라는 지표를 통해서 투자 종목 비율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유니버스 종목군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자료에서 보는 유니버스입니다. 코스닥에서부터 원유, 해외, 해외 주식 종목, 그리고 금, 음, 여러 가지 또 상품들이 있죠. 예, 쭉 이런 스물세 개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볼 겁니다. 이 종목들의 자산군들도 다양합니다. 뭐 코스닥에서부터 상품, 해외 국가 다양하게 있죠. 전반적으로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에 충실한 종목군들, 자산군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평균 모멘텀을 구해 볼 겁니다. 평균 모멘텀은 앞서서 저희가 구해봤던 해외 투자에서 살펴봤던 평균 모멘텀과 동일합니다. 평균 모멘텀은 현재 주가를 N개월 종가 그리고 N 플러스 일 개 종가부터 순차적으로 더해서 다시 N개월로 나눈 것이 평균 모멘텀입니다. 자, 그럼 평균 모멘텀을 미리 구해놨는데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말 기준으로 코스닥의 평균 모멘텀은 일 점 영이 정도 되는군요. 원유의 평균 모멘텀은 일 점 일 배로 코스닥보다 좀 더 높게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서 원유 상품이 가지는 모멘텀이 코스닥이 가지는 모멘텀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수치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아래쪽에 보면 신흥국 엠에스시아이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일보다 더 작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보다 더 작다는 의미는 어, 현금보다 오히려 성과가 더 나쁘다, 모멘텀이 더 좋지 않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절대 모멘텀 기준으로는 어, 투자 대상에서 제외되는 종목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종목들에 대해서 모멘텀 상위 종목들을 추출해낼 겁니다. 그래서 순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의 순위는 구 위 정도 되는군요. 이천십팔 년 구월 현재 모멘텀이 가장 좋은 자산은 원유 자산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는 엔분의 일 방식으로 투자를 하지 않고 종목별로 모멘텀이 좋은 종목에 더 많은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를 매긴 건데요. 스코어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가 일을 기-, 일이 가장 높은 수치고요. 그리고 영부터 일까지 어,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일은 가장 모멘텀이 좋은 종목을 의미합니다. 어, 최근에 평균 모멘텀도 높았던 원유가 가장 높은 스코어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해외 투자 방법론을 설명드릴 때 마켓 스코어를 적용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마켓 스코어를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켓 스코어는 해당 포트폴리오에 수익이 잘 나고 있는지 또는 해당 포트폴리오의 모멘텀이 과거에 비해서 낮아지, 유지되고 있는지 더 높아지고 있는지 또는 떨어지고 있는지를 가늠하는 지표입니다. 개별 주식은 또는 개별 자산은 모멘텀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전체적인 포트폴리오가 모멘텀이 좋지 않으면 투자를 하지 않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굉장히 보수적으로 운용하겠다라고 하는 방식입니다. 마켓 스코어를 자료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마켓 스코어가 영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전체적인 모멘텀이 좋지 않다라는 걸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의 수치를 한번 살펴볼까요? 어, 지난달에는 마켓 스코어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영 점 이오로 상대적으로 조금 높게 나타나고 있는 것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전체적인 마켓 스코어를 추적해보면 이천십팔 년 삼월 이후로 어, 모멘텀은 극도로 낮아지고 있고, 어, 삼월 이후로 팔월 달에 일시적으로 반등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모멘텀이 없는 것으로, 어, 수치화되고 있습니다. 앞선 지표들을 기초로 전체적인 투자 비율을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투자 비율을 스코어와 마켓 스코어를 감안한 수치로 전, 종목별 투자 비율을 결정할 겁니다. 모멘텀이 높은 종목에 대해서 상위 열 종목에 투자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바대로 투자 비율이 결정되게 됩니다. 실제로 팔월 달에는 이렇게 투자를 했습니다만 구월 달에 모멘텀이 어, 낮아지면서 투자 비율은 실제로는 영이 되게 되는군요. 몇 차례 말씀드렸던 마켓 스코어에 대해서 전체적인 한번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이후로 마켓스코어를 조회를 해봤습니다. 최근에 삼월 이후로 시장의 모멘텀이 극도로 낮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시적인 반등 이후에 굉장히 낮아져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네요. 듀얼 모멘텀 전략으로 글로벌 자산 배분했을 때의 누적 수익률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 년 이후로 성과를 살펴본 것인데요. 어, 성과가 굉장히 좋은 상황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 서브프라임 기간에 어, 성과가, 어, 리스크 관리가 잘 됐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성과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모멘텀 전-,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을 통해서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은 어, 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를 기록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코스피가 팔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기록했던 것에 비하면, 어, 상당히 양호한, 어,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대 하락폭을 의미하는 엠디디를 봤을 때 코스피가 마이너스 사십팔 퍼센트 기록했던 것에 비하면 포트폴리오의 하락률은 칠 점 팔 퍼센트로 굉장히 양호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해당 자료로 봤을 때 듀얼 모멘텀 전략을 통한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은 일반적인 주식 투자 전략보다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섹터 팩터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섹터 팩터 전략도 우리가 이티에프로 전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펀드 매니저들이 시장 초과 수익률을 어떻게 달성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초미의 관심이었습니다. 그 요인을 분석해 보니 실제로 한 다섯 가지 정도가 그 주요 원, 요인이더라 라고 하는 것을 밝혀냈고, 어, 그 다섯 가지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value, 가치 투자를 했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로는 퀄리티, 배당 투자를 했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low vol, 저변동성 종목에 집중 투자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어, 스몰 사이즈, 작은 종목에 투자를 해서 성과를 거뒀습니다. 또 하나는 모멘텀입니다. 모멘텀 전략을 통해서 성과를 냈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현재 밝혀낸 주요 팩터 전략입니다. 과거에는 펀드 매니저들의 시장 초과 수익률들이 거의 잘 알려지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최근엔 팩터 전략이 알려지면서 이것들이 이티에프로 전략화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전략들이 시장에서 유효한가라는 것들을 시장 상황에 맞게 분석을 해서 그 팩터에 투자를 하는 전략, 그게 이티에프 팩터 전략입니다.
그리고 섹터 전략은 마찬가지로 해당 업종별로 어떤 업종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느냐라는 것들을 분석해서 주도하는 업종에 투자를 하는 전략, 그것이 섹터 전략입니다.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티에프가 사백여 개 이상 상장되어 있는데요. 해당 이티에프별로 섹터 이티에프 그리고 팩터 이티에프들이 각각 다 상장되어 있어서 우리는 손쉽게 전략을 구사해 볼 수 있는 환경에 있습니다. 앞으로 이티에프 투자를 통한 이런 전략 투자들은 굉장히 많이 활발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이티에프는 인덱스 펀드에 비해서도 비용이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비용 측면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이 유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첫 번째, 팩터 전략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입니다. 어떤 팩터를 선택할 것인가? 앞서 말씀드렸던 저희가 다섯 가지 팩터를 기초로 어, 모멘텀이 좋은 어, 상위 팩터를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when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멘텀이 좋은 팩터를 선택하고 모멘텀이 낮아진 팩터를 포트폴리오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Rebalancing은 월 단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How many, 얼마나 많이 투자할 것인가? 본 투자에서도 계량적 방법에 의해서 모멘텀이 강한, 종, 강한 팩터에 더 많이 투자하고 모멘텀이 상대적으로 약한 팩터에 덜 투자하는 방법으로 어, 시뮬레이션을 진행해 볼 겁니다. 팩터 전략도 이와 동일한 방법입니다. 그럼 저희가 자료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선 팩터 유니버스에 대해서 관심 종목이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팩터는 말씀드린 것처럼 모멘텀, 퀄리티 등 주요 팩터들이 어, 있는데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주요 이티에프들을 다 유니버스 종목군으로 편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자산군은 여러 종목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멘텀은 마찬가지로 앞서 제시해드렸던 방법론과 같습니다. 미리 구해놨던 모멘텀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모멘텀은 역시 상위 순서대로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글로벌 사 차 산업 팩터가 굉장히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군요. 다음으로 스코어를 지정해 볼 겁니다. 최근에 모멘텀이 높은 종목에 더 많은 스코어가 할애될 거고요. 그렇지 않은 종목의 스코어가 더 낮아지는 전략 그 방법론입니다. 실제로 평균 모멘텀은 십이 개월 평균 모멘텀을 사용했고 스코어는 좀 더 짧은 스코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평균 모멘텀과 스코어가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마켓 스코어를 적용해 보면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과는 조금 다르게 마켓 스코어가 살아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동일한 방법으로 저희가 열 종목, 상위 종목을 선택해서 투자 비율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덱스 모멘텀에서부터 쭉 상위 종목 열 종목에 대해서 투자 비율이 결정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켓 스코어에 따라서 투자 비율을 결정하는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팩터 종목에 대한 마켓 스코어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팩터 역시도 팩터 전략도 최근에 연초 이후로 모멘텀이 굉장히 약화됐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최근에 팔, 구월 들어서 모멘텀이 조금 회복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섹터 전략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방법대로 섹터 유니버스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산군도 함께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모멘텀 동일한 방법입니다. 순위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도 동일한 방식으로 매겨보고요. 마켓 스코어도 한번 측정된 스코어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상위 종목 열 종목에 투자하는 투자 비율을 구해와 봤습니다. 그리고 마켓 스코어 차트도, 섹터 마켓 스코어 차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팩터 스코어하고 좀 다르게 섹터 스코어는 좀 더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상으로 섹터 팩터 전략도 저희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어, 글로벌 자산 배분 모멘텀과 섹터 팩터 전략은 이티에프로 구성한다는 측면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더 많은 전략들이 등장할 것이고 다양한 방법으로 어, 적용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투자의 세계에 있어서만큼은 인간의 나약함을 직시하고 원칙을 흔들림 없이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공투자의 기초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이야기 소개해드린 전략에 대해서 이해한다면 여러분들은 분명 상위 십 퍼센트라고 자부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수익을 내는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주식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